안녕하세요. 평생피부과동물병원 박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유튜브 게시판에 어느 분이 지방종에 대해서 여쭤보셔서 지방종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강아지 지방종 원인과 홀리스틱 관리법. 지금 지방종이라는 거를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 강아지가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모든 개들에게 생기는 게 아니라 어떤 개들은 피하에 혹 같은 그런 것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만지면 물컹물컹한데 그거가 대부분 안에 지방이 차 있는 거고, 그래서 지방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방종의 정의는 피하에 형성되는 지방종양이고, 이거는 양성과 악성으로 구분합니다. 발생하는 빈도는 거의 대부분 양성 지방종이고 악성은 매우 드뭅니다. 그리고 성장 속도는 양성 종양은 매우 천천히 커지고 악성 종양은 한동안은 작은 상태에 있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밀도는 만졌을 때 양성 종양은 굉장히 부드럽고 악성 종양은 만졌을 때 좀 안이 좀 딱딱하면서 약간 불규칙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 양성 종양은 지방 안에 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막에 쌓인 상태로 부들부들하고 약간 떠있는 그런 상태이고, 악성 종양은 다른 암과 마찬가지로 전이되는 속성이 크기 때문에 근육이나 그런 것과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종에 대한 이해를 좀 더 높이기 위해서 강아지 피부 해부도를 잠깐 좀 보면, 이건 사람 피부고 이건 강아지 피부입니다. 대체로 비슷하고 제일 바깥쪽에 표피가 있고, 그리고 가운데 진피, 그리고 안쪽에 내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피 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방이 차 있는데, 이것을 이해하기 쉽도록 이런 식으로 그려봤습니다. 제일 바깥쪽에 표피 있고 진피 있고 그 아래 지방 조직이 가득 찬 하피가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어느 날 지방이 뭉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커집니다. 그렇게 커지다 보면 느낌이 아, 저 안에 뭐가 있구나 하는 느낌이 들면서 이게 더 커지게 되면 요 진피를 밀어 올리면서 점점 커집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냥 봐도 피부에 볼록하고 튀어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방이 안에 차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 막이 쫙 형성이 됩니다. 이 막은 처음에는 작을 때는 굉장히 얇다가 나중에는 두꺼운 투명한 그런 막이 형성되고요. 그러면서 요 지방이 안에 뭉쳐 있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혈액순환이나 그런 게 안 되면서 안에서 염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서서히 염증이 진행되고 이것이 주변의 조직에도 영향을 끼치고, 그래서 어느 정도 지방종이 진행되면 지방종 위에 털들이 빠져서 탈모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더 시간이 진행되면 염증이 생겨서 뽕 하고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지방종의 진행 과정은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요. 그래서 보통 병원에서는 이 지방종이 악성인지 양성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구분하기 위해서 바늘로 찔러서 그 조직을 채취해서 FNA라고 간략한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좀 더 명확하게 위해서는 절제를 해서 통째를 제거하는데, 이런 지방종이 시간이 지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피부가 붉어지고 염증 반응을 보이기 때문에 제거하는 수술을 해서 제거한 다음에 꼬매면 금방 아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례 같은 경우 보시는 것처럼 지방종 위쪽에 털이 사람이 제거한 거가 아니라 털이 자연스럽게 빠진 이런 상태고, 그래서 수술적으로 제거해서 빼낸 지방종입니다. 보시면 색깔이 초기에 지방종의 내용물은 맑은 노란 빛깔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회색으로 변화되고 농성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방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뭐 때문에 이런 지방종이 생겼는지 그 원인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원인을 찾아보면 지금 정통 현대의학에서는 이 지방종이 유전자 때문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개 아토피도 그렇고 자가면역 질환에 대해서도 그렇고 계속 현대의학은 굉장히 다양한 질병들이 다 유전자 때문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유전자와 전혀 무관하지는 않더라도 이런 질병의 직접적인 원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는 무시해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계속 원인이 뭐냐 물어보면 이런 식으로 I don't know, 난 몰라요. 그리고 I'm sorry, 미안해요. 이게 전부입니다. 그래서 정통 현대의학에서는 이 지방종의 진짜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기 힘들고, 그에 따라서 지방종을 예방하기 위해서 뭔가를 해주고 싶어도 제대로 방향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런 지방종에 대해서 홀리스틱 의학은 다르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홀리스틱 의학의 관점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유튜브를 찾아봤더니 Pet Dog Donald 그리고 Veterinary Secret 이 두 유튜버 채널에 지방종과 관련된 내용이 있어서 먼저 그 내용을 정리해서 소개해드리면, 이 사람들은 홀리스틱 수의학의 관점에서 지방종이 발생하는 이유는 당류 탄수화물, 지방의 과도한 섭취, 그리고 혈액순환 장애, 호르몬 불균형, 손상된 면역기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체 해독 기능이 장애가 생겨서 그러한 문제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 때문에 지방종이 발생하므로 이런 문제를 개선하는 쪽으로 관리를 해줄 것을 권해드리는데, 그것을 정리해보면 가장 먼저 탄수화물 섭취량을 제한하고 그리고 비만을 개선하는 방식으로 건강한 먹거리를 먹을 것을 권합니다. 그 건강한 먹거리에는 재료 자체가 신선하고 그리고 방부제나 사료첨가제 그런 거가 들어가지 않은 그런 것을 권하고 있고요. 그리고 녹차, 이것이 항염 효과가 있기 때문에 녹차를 먹일 것을 권하고, 또 님오일이랑 캐스터 오일, 이거는 피마자스 오일인데 요걸로 지방종이 있는 그 부분을 마사지 해줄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염증 반응을 완화하기 위해서 오메가3 유산균을 지속적으로 먹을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리해주면 강아지의 체질이 변하면서 지방종이 형성되는 그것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각을 참고로 해서 제가 지방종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드리면 그 해답은 바로 지방종 조직 자체의 문제를 푸는 열쇠가 있습니다. 보시면 지방종을 제거하면 지방종이 요 밑에 보시는 것처럼 이게 좀 질긴 그런 막으로 둘러싸여서 지방이 뭉쳐져 있습니다. 이 지방종 낭이 지방종을 이해하는데 핵심 포인트가 됩니다. 이렇게 좀 질긴 이런 낭이 왜 있는 것일까요? 현대의학은 이런 낭이 유전자의 어떤 문제로 잘못 형성된 거다, 그런 식으로 생명의 현상을 부정적으로 보는데, 이것은 현대의학이 생명의 증상을 잘못 해석하는 것 중에 하나고요. 몸에서 발생하는 모든 현상은 나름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주머니 같이 생긴 낭이 뭐 어쩌다 있나 보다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는데, 몸에서 그런 낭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오랜 역사를 통해서 그런 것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어떤 필요에서 강화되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질긴 주머니를 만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몸에서 왜 이런 질긴 주머니를 만들었을까요? 그 해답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지방종낭은 우리 생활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를 모아놓은 쓰레기 봉투와 같은 것, 아니면 핵발전소에서 핵폐기물을 모아놓은 핵폐기물 저장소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몸 안에서 뭔가 안 좋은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다른 장기에 영향을 끼치지 못하게 하려고 안 좋은 것을 요 안에 축적해서 가둬둔 그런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방종이 생기는 것은 몸 안에 뭔가가 안 좋은 것이 계속 쌓여가고 그것을 염증 반응이나 그런 거로 제거하는데 한계를 느끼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체내에 안 좋은 것을 한 군데 모아서 지방종을 형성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 지방종을 생기지 않게 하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고, 또 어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지방종만 제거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 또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에서 안 좋은 뭔가가 계속 쌓여서 그것이 모여져서 이 지방종이 생긴다고 그러면 그런 것이 생기지 않게끔 하는 것, 그게 지방종을 예방하는 것이 될 것이고, 그래서 지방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체중을 감량해야 합니다. 그것은 체중이 늘어나면 그만큼 몸 안에 그다지 좋지 않은 지방이 누적되고 그 중에서 더 안 좋은 것들은 이렇게 낭을 만들어서 지방종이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건강한 먹거리를 먹어야 되고 몸의 염증 반응을 높일 수 있는 불포화 지방산이 오메가6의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오메가6는 지금 GMO 옥수수로 사육한 가축들이 생산된 다양한 축산물을 많이 먹게 되면 이 오메가6가 많이 누적되게 됩니다. 물론 염증 반응을 완화하기 위해서 오메가3가 당장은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오메가3를 먹기 전에 오메가6 자체를 줄이는 것이 더 지방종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혈액순환과 디톡스를 위한 입욕을 수시로 해주는 것이 몸 안에서 그런 불순물을 제거하고 이런 지방종이 다시 만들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 없이 몸 안에서 안 좋은 뭔가가 계속 쌓이고 그것을 한 군데 모아놓으려고 지방종이라는 그 낭을 만들어서 그 온갖 쓰레기를 다 거기다 모아놓는데 그 쓰레기 봉투를 수술적으로 띄어서 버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지방종을 있게끔 한 그런 노폐물은 계속 쌓이기 때문에 결국 계속해서 다른 곳에 지방종이 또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적으로 생긴 지방종을 제거하면 그게 끝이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방금 말씀하신 그런 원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을 개선해주면 지방종도 생기지 않고 지방종뿐만 아니라 강아지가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은 강아지의 지방종에 대해서 관리 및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또 혹시 피부와 관련돼서 궁금한 것이 있다고 그러면 저희 유튜브 게시판에 있는 게시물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 수 있는 내용이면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